아, 뜬공인데. 어, 깊다. 깊다. 설마. 설마. 자, 아, 맞아. 이거 하지 말라더라. 개스피치가 예전에는 그냥 맞추면은 자동 컨택이었는데 이제는 개스피치를 틀리면은 타격에 페널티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나이스! 잘맞타고첫 타구부터 이루 이로... 야, 뭐야?

잘 쳤다. 잡아당겨서. 저 <laughs> 뭐야 도루저지야? <laughs> 컷. 그렇지. 오, 깔끔한 도루저지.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하는 싱싱한 어깨. 열여 살의 강견이거든요. 아우 완벽한 타이밍. 그렇지. 아우 잘 갔다 마친 이루타. 가 아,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설마 설마 여기 이루타가 안 된다고? 와. 어휴. <laughs> 말을 조심해야 돼. 어? 아니, 근데 여러분, 이 페이스온 진짜 잘 되지 않았습니까? 물론 이 얘기 여러 번 했지만, 제가 얼마 전에 버스터 축지 키우기 편집을 하고 있는데, 우리 엄마가 갑자기 내 방에 들어오더니, 왜 화면에 지연이가 있냐고. 저거 뭐야, 지연이야? 이러는 거야, 엄마가. 버스터 축지의 모습을 보고, 그거 보고 진짜 웃겨가지고, 저 지연이랑 되게 닮았다고, 지연이네 <laughs> 그래서, 어, 맞아, 이거. 저 얼굴 스캔한 거야. 그러니까 되게 신기하시더라고요. 진짜 똑같이 생기긴 했어. 복사를 한 거니까. 아 뜬공이네 자 5대3으로 뒤지고 있는 5회 말 주자 1루에 2사입니다 여기서 또 큰거 하나 날려줘야죠 나이스 잘 맞았다 갈랐죠 그렇지 이거는 1루 주자 홈까지 들어갈 듯 1타점 적시 2루타 아 깔끔합니다 역시 클러치 히터 야 이제 똑딱이 탈출에 이어서 스치까지 탈출합니다 이제. 아 근데 한점 도망갔더니 여섯 점을 내줬네 미친 놈들. 그러니까 우승을 못하지 이 녀석들아. 그러니까 오탄이랑 트라우스를 데리고 우승을 못하지. 아우 또 다시. 아우 그라운드 롤더블입니다. 아, 근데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바운드가 어우 강했네. 자, 초발렸고요. 오, 오늘은 오타니 쇼헤이가 올라옵니다. 10승 5패 2.88. 오늘 내가 11승으로 만들어줄게, 타니군. 보다이. 아. 와. 오이, 쓰리볼쓰리볼 좋아요. 포볼도 나쁘지 않아. 아, 노렸어야지. 이러면 또 이제 헛수 i 삼진인데. 이야. 야, 뭐야. 사야하더니 성과이 좋아진 거냐고. 우타자 상대 파워가 107이네. 갈랏 그렇죠. 오케이. 리드오프 박축지. 아니, 리드오프 버스터 축지. 얼굴이 너무 똑같아가지고 다른 인물이라는 거를 순간순간 망각한다. 저 녀석은 박축지가 아니야. 버스터 축지지. 아 점수 못 냈네 미친 야 끝내기 홈런 각이다 내가 오늘 에너하임의 영웅이 한번 돼보겠습니다 뭔 홈런이야 임마 내야도 못 넘기는 주제에 지금 어? 어 근데 이겼네요 나이스 <laughs> 에너하임의 영웅이 되진 못했지만 뭐 하여간 잘했다 헤헤 <laughs> 자, 그나저나 우리 LA 에인 l 스 아, 이거 자 하나, 둘, 한달 반, 한달반 남았는데, 아, 그래도 우리 아직 희망이 있지 않나? 가을야구의 꿈은 아직 있는 것 같은데, 분위기만 잘 가져가면 아직 뭐 낙담할 단계는 아닌 것 같고, 일단 휴스턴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휴스턴이랑 같은 리그이기 때문에 미니메이드 팟. 뭐야 s l 렐 s 다 와, 공이? 아니, 진짜 직구처럼보다가뚝 떨어지냐? 시사하게 와! <놀람> 하... 잘하네 보고. 자, 메이저리그 4할 타자 버스트 축제입니다. 테드 윌리엄스 이후로 4할 타자로 남을 것인가? 어, 물론 규정 타석수 못 채워가지고 인정은 못 받겠지만 사할은 개뿌인마 어. 얘도 <laughs> 잘하고 있어. 야공 좋다. 난 볼인 줄 알았는데. 와공 좋다. 보다이. 와. 자, 수비나 잘합시다. 잡았죠 자동퇴 나이스 호호 개진나이 와 송구 지렸다 자 여기서 아웃카운트 마지막으로 잡으면은 끝납니다 아니 여기서 번트를 댄다고? 야어 잘못 눌렀어 야나왜 이리로 던졌니 <웃음> <웃음> 오! 야 이겨서 다행이지. 야 클럽 뻔했다 아니 왜왜 세컨으로 간 거야 저게? 4할 타자였는데 4만 오픈 까지 떨어졌다. 그래도 잘하고 있긴 한데 지금. 그렇지. 오랜만에 컨택. 야, 뭐 아니면 도였던 거야. <laughs> 11대 2에서 11대 3으로 쫓아가는 영양만점 4호 홈런. 심지어 그것도 솔로 홈런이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Oh, t h a t 로 it. 고 아이고, 퀘스트 감사합니다. 세 경기 안에 홈런시만 원이고요. 그랜드 슬램은 두 배? 보여 주자. 너 지금 세 경기에 홈런 두개 때린 남자야. 아 이런 걸 쳐야지 자 시청자들아 나에게 힘을 불어줘 내가 미션을 먹을 수 있게 나에게 힘을 불어줘 만캐시면은 여러분 제가 지금 사고 싶은 헬멧이 7만원이거든요 미션 7번 깨면 헬멧 살수 있는 거임 아 파울 오 나이스 컷 나이스 컷오 나이스 컷 나이스 컷오 3-2에서 지금 이야 버스터 용규 나이스 컷 야, 감탄 나오는 커트다. 미쳤다, 미쳤다. 축지 놀이 야, 비기닝이었네요. 이 축지에 저 끈질긴 승부 끝에 얻어낸 비기닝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홈런으로 보답하자. 아, 이 야, 야, 엄마, 마 아까 성관이 그렇게 좋아하는데 갑자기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아! 나이스! 잘 갔다 왔더니 다 오타니는 홈으로 들어갈 듯? 아, 못 들어가겠다. 타고가 조금. 오, 어, 이걸 도네요! 이야! 몸을 사리지 않는 오타니 쇼헤이! 야, 오타니는 타격도 잘하고, 공도 잘 던지고, 잘 생기고, 발도 빠르네. 우리 축지는 타격만 잘하는데. <laughs> <웃음> <웃음> 우리 버스터 축지는 그냥 타격만 잘하는데 오타니는 못하는 게 보임. 아니야, 우리 축지도 잘 생겼어. 와, 고다이. 오늘 성공하니좀 좋네. 라고 하긴삼치이 너무 많다. 고다이. 아 근데 나 요새 사회인이라고 하면서 느끼는 건데 몸쪽으로 오는 공이 너무 무서워. 진짜 이렇게 오면은 나 너무 무서워서 막 도망가고 몸쪽 공에 저렇게 꿈쩍도 안 하는 선수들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진짜 개아플 것 같은데 맞으 아직 타석에서 한 번도 맞아본 적은 없는데 제발 맞을 일이 없으면 좋겠어요 너무 아플 것 같아요 3볼 어 나이스 컷돌아가지 나이사! 아 이건 성공인가? 아이 원인 트랙에서 잡히네요 아, 8번 타자로 출장하는 버스축기 에인젤스 지구 몇인지는 이따 보여드릴게요 야 뭐! 에? 이 단계 메이저리거? 아니 우리 가을 야구 가려면 많이 이겨야 돼 지금 이렇게 막 8대2로 지구 하면 안돼 내가 타율 1위네 에인젤스에서 나이스 갔다! 파울 홈런 아시 파울 홈런 뒤에 뭐다? <laughs> 교묘하게 딱 카운트도 투나 씩이네요. 딱 <laughs> 파울 <laughs> 홈런 뒤에 삼진이라는 말은 정말 과학이었어. <laughs> 나이스 안타다. <나>. 타점 하나 <laughs> 추가요. 이게 자1점 따라갔고. <laughs> 오, grand 오 l a m 이오 야, 안 빠졌잖아요. 아, 기회다. 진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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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아아! 아아내 2만 원! <laughs> 나이스아 뜬공이네요. 아또워닝 트랙이야. 아. 홈런 시만원 마지막 기회. 오늘 못뭐 치면 만원 공중 분해 되는 거야. 너만 원이 땅파면 나온 줄알았마 너는 지금 LA 에인절스에서 죽을 많이 받으니까 모르겠지만 우리 진남은 상황이 그렇게 녹록지 않다고. <laughs> 와. 아! 와, 아 구다이! 와 구다이! 아이공 좋다. 아 누군가 했더니 제이콥 디그롬이었네. 헐씨, <laughs> 어, 디그롬이 텍사스에 있어요? 근데? 아이 뭔데 공이 이렇게 개 좋아 이러고 이름 봤더니 제이 디그롬이네. 와...씨... 디그룸 상대로 홈런 하나 때려봐? 미친 공 개좋다 진짜 와... 아니 공이 되게 신명하게 오네? 와... 와 커브... 커브 개좋봐 여러분! 디그룸과 정면승부... 난 너를 상대로 홈런을 때려내고 반드시 만원을 먹고야말겠다 아 미친 컨택을 못하네 그냥 지금 정정당당하게 한가운데 직고 던지라고 내려가 내려가 디그룹 내려가고 다른 애 불러 도루저이 미쳤는데요 그냥 다니쿤 형이야. 다니쿤 형만 믿어. 야, 디그룸 내려갔다. 나에게도 아직 기회는 있다. 나에게도 기회는 있다. 아, 뜬 공인데. 어, 깊다. 깊다. 설마. 설마. 아이 왜 원인들? 야 저기 누가 파나냐? 야왜 왜야 패스 이렇게 돼 있어 저기만 아 아니었으면 넘어가는 건데아 아, 진짜 업가도 이런 업가가 없네. 아씨 목동이면 장염홈런인 건데 메이저리그는 목동이 두렵습니까? 아 열받네 한, 한 경기만 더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한 경기만 더 줘잉. 아 6인인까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뜬공이야, <laughs> 또 뜬공이야. <laughs> 아 진짜 개열받네. 계속 원인 트랙이네. 진짜 사람 열받게요. 어? 오해다. 사실상 마지막 찬스라고 봐야겠죠. 아, 야왜 아, 평범한 이루타를, 야 심지어 이루타도 못때네 타구가 <laughs> 재수 없게 저기 벤스 맞아가지고. 개 <laughs> 같은 경우 실패. 아, 아만 원을 못 먹네 이거. 아 진짜. 아, 버스터 축주! 왜 그래! 타격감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 이거 뭐 뜬금포라도 때리더니 전에는. 미션 걸린으로 개같이 못 때리고. 이것도 뜬금이잖아. 아, 왜 계속 워닝트랙이야! 타격 하나 보여줘. 야, 이런 걸 보여달란 소리가 아니잖아, 지금 우리가. 이거 야, 통편집할 거야. 못하는 거 이제 다 통편집해서 올릴 거야, 유튜브에는.

공 중원 홈런이에요. <laughs> 나이서. 갈랐다. 뭐야? 아 <laughs> 어, 미션 걸어주지. 아 <laughs> <laughs> 어, 미션 빨리 걸어주지. 아 감다. 걸지도 않은 미션에 아까워하는 모습. 아 어, 멀티 홈런. 오우 어퍼 스윙이 정석이었죠. 실패하지만 <laughs> 승리. 오늘 영양만점 이홈런 좋죠.